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머신러닝 포키즈 워크시트 중 하나인 도서관 워크시트를 실습해 보려고 합니다. 도서관은 책의 쪽수 등을 입력하여서 그 정보를 토대로 이 책이 어떤 수준의 학생들에게 어울리는지 추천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숫자를 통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프로젝트로 이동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추가를 눌러주시고 프로젝트 이름은 School Library로 하겠습니다. 인식 방법은 숫자입니다. 숫자를 통한 인식 방법은 value 값을 항상 지정해 줘야 하는데요. value 값은 세 가지 수치를 이용하겠습니다. 먼저 책의 페이지 수, 유형은 숫자, 두 번째는 한 페이지당 줄수를 뜻하는 line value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책에 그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의미하는 pictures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value를 만들면 만들기를 눌러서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프로젝트로 이동해서 훈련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블은 세 가지를 추가하겠습니다. 학생의 수준을 의미하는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을 입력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low, middle, 중학년, high, 고학년을 하겠습니다. 이제 만들어진 레이블에 예시를 입력해야겠죠? 가상의 책이 있다고 생각하고 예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학년에 어울리는 책의 데이터를 추가하겠습니다. 데이터 추가를 누르면 아까 추가했던 value 값에 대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저학년에 어울리는 페이지 수는 16쪽 정도에 한 쪽당 줄수는 4줄, 총 그림은 12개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년에 어울리는 여러 가지의 데이터를 추가해 줍니다. 저는 6개씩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학년은 좀 더 긴 책을 읽으면 좋겠죠? 네, 6개씩 데이터를 입력하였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로 돌아가서 학습 및 평가를 시키겠습니다. 새로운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시켜보세요 버튼을 클릭합니다. 금방 학습이 완료되었습니다. 한번 잘 학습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 페이지 수가 21쪽이고 쪽당 줄수가 6줄이며 그림이 10개가 있다고 테스트해보면 이 책은 저학년에 어울리는 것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럼 페이지 수를 늘려서 줄수도 늘린 상태로 테스트해보면 중학년으로 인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수를 100쪽으로 하고 한쪽의 줄수도 20줄 정도로 설정하면 고학년에 어울리는 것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저희가 모델에게 이 정확한 수치를 똑같이 입력하진 않았으나 이 수치를 저희가 입력한 예시를 통해서 추측하여서 컴퓨터가 예상하여 입력받은 수치에 어울리는 데이터를 송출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컴퓨터가 스스로 예상값을 판단하는 것이지요. 저희가 100, 20, 10이라는 수치를 직접 입력하진 않았지만 이것이 훈련시킨 레이블 중에 어디에 어울리는지를 컴퓨터가 스스로 예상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럼 프로젝트로 돌아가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스크래치 3를 들어가서 스크래치 3를 열어주세요. 도서관 워크시트는 따로 프로젝트 템플릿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변수로 들어가서 새로운 변수를 추가하겠습니다. 변수 만들기. 첫 번째 변수는 쪽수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변수는 한쪽당 줄수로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변수는 그림수로 하겠습니다. 세 가지 변수를 만들면 위 상단에 변수 이름이 들어가는데요. 이것을 슬라이드 형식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슬라이더 사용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슬라이더를 통해서 변수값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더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Change Slider Rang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쪽수의 최대값을 400으로 하겠습니다. 한쪽당 줄수의 최대값은 40으로 제한하겠습니다. 책의 그림수는 50으로 제한하겠습니다. 변수를 만들어 주었다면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겠습니다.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삭제하고 스프라이트 그리기를 눌러주세요. 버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상자를 클릭하고 네모난 버튼을 만들어주세요. 버튼 안에 추천이라는 글씨를 추가하겠습니다. 글씨색을 변경해 주시고요. 글씨의 크기와 위치를 조절해 주세요. 그 후 모양을 복사하여서 눌렸을 때 색깔이 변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가져와서 색의 명도를 약간 낮춰서 진한 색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추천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추천 버튼에 블록을 쌓아보겠습니다. 이벤트로 이동해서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먼저 모양을 바꿔주겠습니다. 그 후 다시 이벤트에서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이라는 신호를 만들어 보내겠습니다. 그 다음 제어로 가서 0.4초 기다리기 블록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형태로 이동해서 모양을 원래 모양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추천 버튼을 눌렀을 때 추천이란 신호를 보내면서 모양이 잠시 바뀌었다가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만들었으니 이번에는 추천해주는 스프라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프라이트 고르기로 들어가서 적당한 스프라이트를 찾아 선택해주세요. 저는 발레리나 스프라이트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양으로 이동해서 발레리나 스프라이트를 이용해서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에 맞는 모습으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필요 없는 모양들은 삭제해 주시고 처음에 존재한 이 작은 모습은 저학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모양 이름을 저학년이라고 설정해 주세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복사를 눌러주고 이번에는 중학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학년은 저학년 스프라이트를 키와 크기를 늘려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형태 고치기를 통해 전체 선택해주고 선택을 눌러줍니다. 그 후 이 스프라이트를 늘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저학년에 비해 중학년이 좀 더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복사를 눌러서 이번에는 고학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으로 비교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나요? 자, 이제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 코딩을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탭으로 이동해서 추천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 후 제어에 가서 만약 뭐뭐라면 블록을 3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 연산에 이동해서 등호 블록을 가지고 와 조건문 자리에 넣어줍니다. 그 후 머신러닝 모델 탭으로 이동하여 Recognize Number 레이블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등호의 앞부분에 넣어주세요. 빈칸에는 알맞은 변수값을 넣어줄 것이고요. 등호의 뒷부분에는 Low, Middle, High 레이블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변수로 이동해서 페이지 수에는 쪽수, 라인에는 한쪽 줄수, picture에는 그림수 변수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뒤 인공지능이 쪽수 변수, 한쪽 변수, 그림 변수를 인식했을 때 그 값이 저학년 레이블에 해당한다면, 중학년 레이블에 해당한다면, 그리고 고학년 레이블에 해당한다면 이에 어울리는 블록들이 실행되도록 해야겠죠? 각각의 블록들을 넣어보겠습니다. 형태로 이동해서 모양을 무엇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만약 저학년 레이블에 속한다면 모양을 저학년으로 바꿔야겠죠? 중학년은 중학년으로, 고학년은 고학년으로 바꿔줍니다. 모양만 바꾸지 말고 여기서 말하기도 추가해 주겠습니다. 저학년이라면 이 책은 저학년에 어울립니다 라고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년은 이 책은 중학년에 어울립니다.
마지막 고학년도 이 책은 고학년에 어울립니다 라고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블록이 완성됩니다. 한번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책의 쪽수, 줄수, 그림수를 입력합니다. 쪽수는 28쪽 정도의 한 쪽당 줄수를 10줄로 맞추고 그림을 20개 정도로 한 후 이런 책을 가져왔을 때 이 책이 어떤 학년에 어울리는지 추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책은 중학년에 어울린다고 판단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쪽수를 낮춰보겠습니다. 9쪽짜리 책은 여전히 중학년에 어울리네요. 한쪽 줄수도 낮춰보겠습니다. 아직 중학년이 어울린다고 하네요. 쪽수와 그림수를 낮추니 저학년이 나오고 그림수를 높이니 중학년이 나옵니다. 그림수도 적고 줄수도 적고 쪽수도 적어야만 저학년이라고 판단하네요. 좀 더 정확한 판단을 시키고 싶다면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시키면 될 것입니다. 쪽수와 줄수를 모두 늘리면 고학년에 어울린다고 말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쪽수, 한쪽 줄수, 그림수 예시를 학습시켜 컴퓨터가 스스로 아이들에게 어울리는 책의 수준을 판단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 프로젝트를 응용하여 3학년 1학기 사회 3단원에 나오는 옛날의 통신수단과 관련된 학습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만들어 놓은 템플릿은 저장을 해주세요. 제목을 도서관이라고 해서 파일에서 컴퓨터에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러 이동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추가해 주시고 프로젝트 이름은 영어로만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소리 나는 대로 통신수단이라고 하겠습니다. 인식 방법은 마찬가지로 숫자가 되겠죠? 이번에도 value 값을 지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통신수단과 관련된 value 값으로 먼저 거리, 그리고 기한이 얼마나 되는지 데이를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 값은 보낼 정보의 양을 표현하는 라인을 넣어주겠습니다. 만들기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주시고 생성된 프로젝트로 들어갑니다. 훈련을 시켜보겠습니다. 새로운 레이블 추가하겠습니다. 레이블에는 3학년 1학기 3단원 사회에 나오는 옛날의 통신수단 3가지를 이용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발입니다. 말을 타고 빠르게 달려서 전달하는 통신수단이죠. 두 번째는 봉수입니다. 연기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죠. 마지막은 편지를 하겠습니다. 각 레이블의 예시값을 입력하겠습니다. 데이터 추가를 눌러서 파발에 어울리는 값을 입력하겠습니다. 파발은 거리를 말을 타고 달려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20에서 100 정도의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20일 때 기한은 3일 정도 필요하고 줄수는 봉수보다는 더 길지만 너무 길면 파발꾼이 기억하기 어렵겠죠. 줄수는 10줄 정도로 하겠습니다. 비슷한 값을 계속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 봉수에는 거리를 100 정도로 하고 봉수는 아주 긴급한 상황에 사용하는 통신수단이기 때문에 데이를 1로 하고 전달되는 정보도 연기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매우 한정적이죠. 그래서 정보의 양도 줄여서 표현하겠습니다. 마지막은 편지입니다. 편지는 거리가 크게 상관은 없지만 긴 거리를 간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기한도 여유롭게 설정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많은 내용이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이와 비슷한 데이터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6개씩 데이터를 넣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를 넣을수록 더 정확한 값이 나올 것입니다. 학습 및 평가로 이동해 모델을 생성하겠습니다. 잘 학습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100m 정도 거리에 아주 빨리 알려야 되며 긴급한 내용이라면 봉수를 사용하면 좋겠죠?
70m 거리인데 기한이 4일 정도 되고 내용이 6줄 정도 된다고 했을 때에는 파발로 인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리가 멀고 기한도 꽤 길고 내용도 꽤 많다면 편지로 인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프로젝트로 돌아가서 만들기를 통해서 스크래치를 열어주세요. 스크래치를 켰으면 가장 먼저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변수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첫 번째 변수는 거리, 두 번째 변수는 기한, 세 번째 변수는 정보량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슬라이더로 표현해 주겠습니다. 최대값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거리는 300리 정도, 기한은 30, 정보량은 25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지우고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스프라이트 업로드를 통해서 미리 다운받아 두었던 장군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주고 장군 이미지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장군 이미지 스프라이트에 이벤트로 들어가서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클릭하면 형태로 이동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기 블록을 가지고 와서 어떤 방법이 좋을까? 라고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이벤트 탭으로 가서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추천이라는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파발, 봉수, 편지에 해당하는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스프라이트 업로드하기를 들어가서 다운받았던 파발, 모양으로 이동해서 모양 업로드하기를 통해서 같은 스프라이트 자리에 봉수와 편지 모양을 추가해줍니다. 그 후 다시 코드로 이동해서 이벤트 탭으로 이동하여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에는 이 형태를 숨겨줍니다. 그리고 이벤트 탭에 가서 추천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오고 제어 탭에 가서 만약 뭐뭐라면 블록을 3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연산 탭으로 이동해서 등호 블록을 3개 가지고 와 조건문 자리에 넣어줍니다. 인공지능 블록으로 이동하여 Recognize Number 레이블을 등호의 앞자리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에는 파발, 두 번째에는 봉수, 세 번째에는 편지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변수로 이동해서 각각 distance, days, lines에 맞는 변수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형태로 이동하여 각각에 맞는 모양으로 바꾸어 줘야겠죠? 모양을 무엇으로 바꾸기 블록을 넣어서 해당하는 모양으로 바꾸어 줍니다. 그 후 이벤트 탭에 신호 보내기를 통해서 추천 완료 신호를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추천 완료 신호를 받은 장군이 추천 완료 신호를 받았을 때 형태 탭으로 이동해서 좋은 방법이군 이라고 2초 동안 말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파발 스프라이트로 가서 숨기기를 했기 때문에 모양을 바꾼 후에는 보이기를 하도록 블록을 넣어주겠습니다. 형태 탭에서 보이기 블록을 가지고 와 만약 블록 안에 모두 넣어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블록이 완성됐으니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모양이 사라지고 알맞은 거리와 기한 정보량을 입력하겠습니다. 거리가 56, 기한이 4, 정보량이 10 정도일 때 어떤 것이 나올까요? 학생들과 질문을 했을 때 이 정도 거리에 기한과 정보량이라면 어떤 것이 괜찮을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답변한 것과 컴퓨터의 추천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파발이요? 라고 했을 때 좋은 방법이요? 라고 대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리를 늘리고 기한이 아주 짧고 정보량도 매우 짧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떤 방법이 좋을까라고 묻는다면 학생들도 봉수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컴퓨터는 어떻게 말하는지 볼까요? 마찬가지로 봉수를 보며 좋은 방법이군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리도 멀고 기한도 많고 정보량도 많으면 학생들은 편지가 적절하다고 대답하겠죠? 컴퓨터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컴퓨터 역시 편지가 어울리는 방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숫자를 학습한 인공지능 프로젝트인 도서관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고 그것을 응용하여 옛날의 통신수단과 관련된 학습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수치와 관련된 여러 가지 학습 내용을 토대로 선생님들의 아이디어를 더하여 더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개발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안녕!